네, 저는 이제 나왔습니다. 호스텔에서 손흥민 선수 유니폼을 사러 가려고요. 토트넘, 토트넘 스타디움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우, 바람도 엄청 많이 불고 비도 오고 날씨가 추워요. 근데 풍경이 너무 이뻐요. 도착했습니다. 어, 손흥민 선수 손이 엄청 많아요. 그냥 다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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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여기도 손, 저기도 손. 지금 들어갔고, 여기 보시면은 그냥 다 손흥민 선수 유니폼밖에 없어요. 이쪽은 그냥 와, 다 그냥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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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가격은 구십오 파운드, 한 십오만 원? 십오만 원이면은 네, 사야죠. 네, 사겠습니다. 하나. 어, 이 목도리도 하나 사고 싶은데 이건 십이 파운드, 십이 파운드 만 원. 아, 이거 하나 사야겠다. 아, 이건 뭐야? 이십이 파운드. 후드티. 지금 거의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아, 진짜 다 사고 싶은데. 와, 형광색도 너무 이뻐요. 사십 파운드. 오! 와, 이건 뭐지? 아, 아, 이거 원래 유니폼만 살라 그랬는데 유니폼만 살 수가 없네. 그냥 여기, 여기서 돌아갈까? 한국으로? 다 사고? 지금 바람막이를 하나 사고 싶은데 일 번. 사실 제일 사고 싶은 건 이거예요. 이건데 백이십오 파운드. 아, 셋 중에 하나 사고 싶긴 한데 살려고 지금 마음 먹었습니다. 온 김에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뭐 두 번 다시 못 올 수 있으니까. 음.
Ready for you.
오케이.
You can insert.
아, 오케이. Thank you very much. Bye bye. 뭐 삼십만 원? 에? 에? 그럼 어떻게 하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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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미는 거구나. 삼십만 원? 뭐, 한 이틀 빨리 돌아오면 되죠 뭐. 네, 이제 저는 어, 유니폼을 샀으니까 이제 한번 토트넘 훈련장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한, 한국인 분들을 몇 명 만나고 그냥 같이 따라가고 있습니다. 오늘 꼭 손흥민을 볼 수 있기를.
네, 안녕하세요. 정근근입니다. 저는 삼 일 전인가? 네, 그때 경기 전날 실패한 손흥민 선수 싸인받기. 네, 오늘은 꼭 손흥민 선수 사인을 받을 수 있도록 희망하며 한번 가보겠습니다. 원래는 저번에는 왔을 때는 한국 분들이 조금 이렇게 같이 걸어갔었는데 지금 아직까지는 저밖에 안 보이는 것 같아요. 가면 또 많겠죠? 네, 이제 저는 어, 저번에 한 네 시간 다섯 시간 기다려보니까 배가 너무 고파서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하나 먹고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 왼쪽으로 돌면은 이제 바로 나오는데 사람이, 아, 여기 두 분 계세요. 한국인 두 분. 네, 한번 가서 기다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 훈련장 갔다 왔는데 느낌이 아, 오늘 훈련이 없을 것 같긴 했어요. 저번 경기 이기면 이틀 휴식 준다 이런 얘기가 있어갖고 혹시나 하는 마음이 왔는데 여기 구단 어떤 관계자분들도 그렇고 어, 알려주셨어요. 오늘 훈련 없다고 가라, 가는 게 좋을 것 같다 하셔갖고 뭐 다행히 한 삼십 분도 안 기다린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나마 다행인데 너무 아쉬워서 내일 다시 오겠습니다. 네, 오늘 세 번째 날 도착했습니다. 기다려보겠습니다. 제발. 어, 클루셉스키. 어, 오케이, 오케이. 클루셉스키? 아, 손흥민 차. 손흥민 선수 차라고 하네요.
아니면 찍어드릴까요 다?
어, 네.
Welcome.
예, thank you. Thank you. Bye bye.
Have a nice day. Thank you. Cheers.
싸. 단주마 선수까지 받았습니다. 어, 슬슬 이제 조금씩 나오시는 것 같은데. 호이비에르. 호이비에르 떠나갔습니다. 호이비에르. 어, 페리시치?
이 정도면 뭐.
어, 페리시치. 어. 로메로, 로메로. 로메로, 제발 멈춰주세요. 제발.
아.
안돼, 로메로.
왜요? 어, 왜요?
에메르송?
에메르송, 에메르송. 오케이. 어, 세워주세요. 세워주세요. 아이고.
세웠다.
어, 반대, 반대 세워줬다. 세워줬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한 명씩 받을까요? 네.
네.
줄 섭시다, 줄.
Are you able to play in the next match?
What?
Are you able to play in the next match?
Yeah, yeah, I do.
Thank you, thank you, bye bye.
이게 딱 반대편 다 했네. 멈춰. 어, 뭐, 딱 멈춰주나?
히살리숑? Please.
뭐야? 선수 아닌 거 아니야, 보니까? 어, 멈췄다, 멈췄다.
어, 히살리숑, 히살리숑. Wow.
저, 저, 잠깐만.
아, hello, hello.
You are driving today. Hiya.
Hi.
How are you?
와, 이사.
어,
다 받으셨네.
You are so kind.
오, 감독님. 오케이, 오케이. 오라고 하시네. 콘테 감독님이 직접 오라고 손짓을 해주셨어요.
펜, 펜 한 번만.
Bye. Hi. Wow.
아, 아,
Thank you. 요리스.